따뜻한 바람, 파란 하늘, 아이들의 미소. 여러분은 이 단어들을 듣고 어떤 그림이 그려지시나요?
시각장애인분들은 컨텐츠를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아무래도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데요. 책은 음성화돼서 전달될 수 있다는 게 좋았고 생각보다 음성도서가 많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더 보람이 있었습니다. 제가 낭독한 책은 에세이인데요. 누구나 힘든 일들은 있고 해결 방법도 다양하겠지만 책 제목에서 말해주는 것처럼 내 안에 나와 대화하며 나를 돌아보고 치유하는 것이 중요함을 이 책에선 알려주고 있습니다. 제 낭독이 시각장애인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이 책은 저에게 엄청 큰 긍정적인 영향을 준 책입니다. 전공 서적이었는데 인간에 대해서 그리고 인간 성격에 대해서 다양한 시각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준 책입니다. 요새 MBTI를 더불어서 많은 사람들이 성격이나 사람 심리에 대해서 흥미를 갖고 정보를 찾고 있는데 그에 반면에 시각장애인 분들을 위한 정보는 굉장히 부족한 편이어서 이 책을 읽어보고 싶었습니다.
보통 사람들은 눈으로 세상을 보지만 시각장애를 갖고 계신 분들은 시각을 제외한 나머지 4개의 감각과 더불어 상상력으로 세상을 더 넓게 받아들이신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그 길에 불 하나 밝혀드리는 역할만 할 수 있다면 참 행복할 것 같습니다. 여름의 핏발선 눈을 씻고 맑고 맑은 눈빛으로 만나요. 그날 그대의 입술이 봉숭아빛, 더욱 붉고 예뻤으면 좋겠습니다.
세상이 돌아가는 걸 떠올려 보면 경험이 중요하긴 하지만 경험 속에는 텍스트가 항상 있었더라고요. 우리는 한눈에 보고 입력하는 걸 시각장애인들은 귀로 듣고 머릿속에 입력해야 되잖아요. 제가 선생님이라서 느끼지만 아이들에게 하나하나 말로 세상을 설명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. 하물며 귀로 집중하면서 시간을 들여 배우는 사람은 어떻겠어요. 다정한 옆집 언니처럼 딱딱하지 않게 쉽고 편안하게 세상에 대해 들려주고 싶습니다.
하지만 너에게는 궁금한 것들이 있잖아. 내 눈을 보면 알아. 지금 가지 않으면 영영 못 가. 직접 가서 그 답을 찾아내지 않으면 영영 모를 거야. 더 넓은 세상으로 가.
네, 이 책은 소설책인데요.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홀로 남겨진 흰바위 코뿔소와 또 버려진 알에서 태어난 어린 펭귄의 이야기입니다. 이들이 바다에 이르러서 진정한 나로 살아가기까지 수많은 긴긴 밤을 견딜 수 있었던 건 서로의 아픔에 공감하고 또 서로에게 버팀목이 되어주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 책의 주인공처럼 이 책을 읽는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아픔을 각자의 몫으로만 두지 않고 서로 연대하면서 자신의 아픔을 희망으로 바꿔나갔으면 하는 마음에 이 책을 추천하게 되었습니다. 이 책이 전하는 메시지가 시각장애인 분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의 작은 소리들이 모여 긍정적인 파동을 일으킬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. The-K한국교직원공제회.